간 기능 망가질 때 나타나는 소름 돋는 신호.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릴 만큼 망가져도 초기엔 아무 증상이 없습니다. 지금부터 간이 망가질 때 나타나는 신호 5가지 꼭 기억해 두세요. 첫 번째, 배가 자주 더부룩하고 오른쪽 윗배가 불편하다. 식후 소화가 잘 안 되고 명치 아래나 오른쪽 윗배가 눌리는 듯한 느낌이 지속된다면 간비대나 염증 때문일 수 있습니다. 음식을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이 빨리 오면 체크해보세요. 두 번째, 눈이 노랗게 변한다. 흰자위가 노랗게 변했다면 간이 빌리루빈을 처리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황달은 간염이나 간경변, 심지어 간암 초기에도 나타나는 증상입니다. 세 번째, 쉽게 피로해지고 무기력하다. 예전보다 피곤함이 쉽게 가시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다면 간 기능 저하로 인해 해독작용이 떨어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네 번째, 피부나 입에서 이유 없는 가려움이 생긴다. 간 기능이 떨어지면 담즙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 피부에 쌓이면서 가려움증이 생깁니다. 건조한 것도 아닌데 계속 가렵다면 간 때문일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유독 술이 약해졌다. 예전엔 소주 한 병 거뜬했는데 요즘은 반 병만 마셔도 얼굴이 빨개지고 어지럽다면 간의 알코올 분해 효소가 약해졌다는 신호입니다.